천구백사십칠 년 로즈웰 ufo 추락 사건 당시 로즈웰 군 비행기지에 근무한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밀턴 스프라우스가 자신이 당시 보고들은 추락에 관한 모든 사실을 공개해 화제가 됐다. 밀턴 스프라우스는 현재까지 보도된 미스터리한 금속과 외계인들의 사체 회수 및 해부, 그리고 군 당국의 은폐가 모두 사실이라고 증언했다. 공군 상등병 밀턴은 폭격기 엔진 정비 업무를 수행했는데 그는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투하한 비 이십구 폭격 편대 기지가 있는 태평양 티니안 섬에 공군 오백구 부대에 배속돼 역사적인 작전에 참가한 폭격기들을 정비하는 일을 했다. 그는 전쟁이 끝나고 밀턴의 오백구 부대는 로즈웰로 배치됐는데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로즈웰 기지에 도착했을 때 마른 넝쿨이 바람에 수마일을 굴러다니는 황량한 들판 이외에 주변에 아무것도 없었다고 말했다. 밀턴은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업무차 플로리다 주에 잠시 다녀왔는데 돌아와 보니 부대 동료들이 당일 인근 농장에 유에프오가 추락했다고 말해 사건을 처음 알게 됐다. 이 뉴스는 다음 날 로즈웰 레코드 신문에 보도됐지만 그날 밤 군장성들이 유에프오가 추락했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발표했다. 하지만 당시 로즈웰 부대 장교들은 동네를 돌아다니며 모든 신문들을 수거했고 부대원 수백 명이 추락 지점에 출동해 수색 작전을 수행했으나 밀턴은 폭격기 정비 때문에 수색 작전에 참가하지 못했다. 작전에 참가한 동료들이 돌아와 ufo 추락에 관해 말했는데 그곳에서 발견된 유에프오의 잔해가 아무리 구부려도 다시 금이 전혀 남지 않고 완벽하게 펴지는 기이한 금속 판재라는 말을 들었다. 그는 동료들로부터 외계인 사체들에 관한 이야기도 들었는데 외계인 사체들은 회수하여 비행기 격납고에 보관했으며 격납고는 기관총을 든 보초 두 명이 지키는 것을 직접 봤다. 위생병으로 근무한 동료로부터 의료진이 외계인들의 사체를 부검했다는 말을 들었는데 외계인들이 음식을 먹는 것 같지 않다며 외계인들의 내장이 음식물을 소화하는 시스템이 없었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외계인들을 부검했던 의료진과 간호사들, 그리고 이를 직접 목격한 부대원들은 모두 다른 부대로 전속됐고 동료 위생병 역시 예고 없이 전출됐는데 그와는 다시 연락이 안 됐다고 한다. 로즈웰 사건의 진실과 외계인의 존재가 당국에 의해 공식 발표되고 구체적인 사실들이 공개되지 않을까 기대했으나 예년과 다름없이 그대로 지나가 크게 실망했다.